수원델타원, 구내식당, 스크린골프 등 다양한 지원시설과 일 층의 공개공지, 넓은 로비를 통한 커뮤니티 공간, 공용회의실 및 샤워시설을 갖추었으며 쾌적한 중정형 설계, 호실별 전용 테라스 및 옥상 정원 배치로 쾌적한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하고 법정 주차 대수 대비 백구십삼 퍼센트 이상 확보한 넉넉한 주차 공간과 호실 앞 주차장 배치로 물류 및 주차에 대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하였으며 서수원 지역 최초 섹션 오피스 등 다양한 면적 구성을 통한 용도별 공간 특화, 취득세 오십 퍼센트, 재산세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 등 다양한 세제 혜택까지 물류 및 제조업을 위한 완벽한 비즈니스 인프라를 제공합니다.